제가 앞쪽에서 우리 학원의 이야기를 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서는 우리 이투스 교육평가연구소 소장님을 오늘 초빙을 했는데, 소장님께서 이제 좀 더 구체적인 2019학년도 대입 전형안. 근데 그 가운데 특히 이제 뭐 학생부라든지 수시라든지 아니면은 우리 부모님들이 관심 있는 대학이 수십 개는 아니잖아요. 딱 몇 개로 제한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11개 주요 대학에 대한 브리핑 정도로 오늘 시간을 구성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5월 초에 금년도 수시 전형 계획안 확정안이 발표가 됐어요. 5월 초에. 그래가지고 그 내용 자체는 저희가 지금 내부적으로 좀 정리 중에 있고요. 오늘 나눠드린 자료 자체는 오늘 강연 내용과 관련은 있으나 굳이 이제 이거를 한 장 한 장 따라가면서 실제 강연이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이따가 PT가 한 12장 정도 있는데 그 PT에만 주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내용 자체는 적어도 2019학년도 대입 전형이라는 것을 이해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텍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11개 주요 대학하고 또 그 다음에 의예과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작년과 달라진 올해 입시의 가장 기본적인 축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몇 가지 텍스트적인 요약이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괄적이고 퍼블릭한 얘기는 잠시 후 2부에 우리 소장님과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하고는 우리 학원이 지금 입시와 관련해서 어떤 것들을 좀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어떤 것들을 지금 함께 작업을 해 나가고 있는지 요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그 수시라는 이야기를 탁 처음 꺼내면요. 일반적으로 조금 극단적이긴 해요. 다 이런 생각을 갖는 건 아닌데 조금 수시에 대해서 부정적이거나 비관적인. 근데 수시에 대해서 부정적이거나 비관적인 생각을 갖는 이유는 전년도 수시의 유폐 경험이 가장 커요. 그죠? 유폐 경험이 가장 크고, 그리고 수시는 좀 정량화되기 어려운, 그러니까 수능이라는 거는 딱 정량화된 지표를 가지고 대학의 서열을 매기고 거기에 부합해서 원서를 쓰는 거잖아요. 근데 이 수시라는 거는 딱 정량화시키기 어려운 약간 추상적이고 주관적인 요소들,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명확성이 좀 떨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시보다는 정시, 그리고 정시하면 또 수능에 대한 대비, 이런 식으로 생각이 많이 흘러갈 수도 있는데요. 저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 부분이 결단코 옳지 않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극단적인 사고, 여기 계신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요. 재수를 하는 친구는 그냥 수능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정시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예, 틀린 건 아닌데 100% 부합하는 것도 아니죠. 그죠? 왜냐하면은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와 전략 자체를 충분히 살릴 수 없는 절반의 정답, 절반의 오답이라고 저는 저 첫 번째 진술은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요거는 조금 더 극단적이에요. 야, 그냥 수시는 그냥 뭐 쓰는 거 아니야. 응? 대충 뭐 학교 생활기록부에 스펙도 없고, 근데 수시는 쓰라고 하니 논술을 써야 되는데 대충 내가 가고 싶은 대학 6개 쭉 나열해가지고 써놓고, 그리고 나중에 수능 점수 보고 뭐 가서 논술을 쓰던지 말던지 결정하자. 준비도 없이 작년도에 논술 시험장에 간 학생들이 거의 반 이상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떨어진 친구들 중에는 거의 반 이상이 아니라 거의 80% 이상이라고 봅니다. 그러면 당연히 떨어지죠. 그러니까 그냥 써보는 거는 원래 없는 거죠. 그냥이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는 거고요. 재수생은 수능이고 정시다라는 저 표현 자체는 전제가 빠진 그냥 단도직입적 결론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요. 작년에 6개 다 떨어졌으니까 여기 왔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작년에 6개 다 떨어졌으니까 뭐 올해도 써봤자 뭐 6개 다 떨어지지 않겠어? 근데 이거는 정말 염세주의적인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런 논리를 조금만 확장해서 해석을 하면요. 작년에 수능에 망했으니까 올해도 또 수능에 망하겠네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위험한 생각이라는 게 뭐냐면은 지금 1번 같은 경우는 기본 전제를 무시한 그냥 단도직입적 결론일 뿐이고요. 두 번째는 저 그냥이라는 표현 자체가 굉장히 거슬려요. 세상에 그냥 뭔가를 하는 건 없습니다. 모든 거에는 전부 다 전략이 있고요. 방향성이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작년과 올해 상황이 다르고 그리고 아이들이 지금 자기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작년과 올해를 동일하게 1대1 대응시키는 것은 매우 잘못된 생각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런 생각 혹은 이런 비스무리한 생각을 갖고 있다면 이건 전부 다 잘못된 생각이다. 자, 조금만 방향을 이렇게 틀면요. 이런 생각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수능과 정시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수능과 정시의 진짜 의미가 무엇인가. 그러니까 시간적으로는 수능과 정시가 수시에 비해서 뒤쪽이잖아요. 수시 원서 접수가 먼저 있고, 그리고 수능을 보고, 그리고 수능 이후에 논술 시험을 보고, 그리고 그로부터 한참 한 달 후에 정시 원서 접수를 하는 뭐 이런 구조거든요. 근데 이거를 단순히 시간의 순서로 나열하는 그런 형태의 사고는 굉장히 잘못된 거고요. 우리가 수시를 지원한다, 수시 전략을 짠다라는 거의 그 출발점은 바로 수능입니다. 그죠? 이 아이가 수능으로 어느 정도의 정시가 지원 가능한가, 이게 먼저 나와야 그 다음부터 수시 지원 전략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냥 쓰면은 그냥 다 떨어져요. 그냥 쓰면은 아주 쉽게 그냥 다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냥 쓰는 거는 의미가 없다. 모든 과정을 준비를 해야 돼요. 준비한 사람, 노력한 사람에게 결국은 마지막 결과가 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냥이 아니라 준비해서 전략적으로 지원한다. 잠시 후에 이제 우리 학원은 이제 어떤 전략을 갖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아까 제가 잠깐 언급했듯이 작년과 올해는 일단은 입시적 환경도 다르고요. 그리고 경쟁하는 대상도 다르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뭡니까? 이 아이들의 역량이 달라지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전략이 달라지는 부분도 있어요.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은 학생부 종합전형이나 학생부 교과전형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역량이 달라지기는 좀 어렵겠죠. 왜냐하면 그건 이미 확정된 거니까. 근데 논술의 경우는 어떨까요? 이건 역량을 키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논술 전형의 경우는 역량을 키워서 지원하는 거고요. 학생부 관련 전형이 있죠. 교과나 그리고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이 아이에게 좀 더 부합하는 대학과 학과 그리고 그에 맞는 세부 전형, 이걸 갖다가 끄집어내야 돼요. 이게 전략입니다. 그래서 작년과 올해의 차이점은 아이들의 방향성에 해당되는 전략과 그리고 아이들의 실제 그 학업 능력과 관련된 역량, 이 부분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당연히 작년과 올해는 결론이 같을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수시 준비, 수시 원서는 9월 달에 쓰는데요. 시작은 5월부터 벌써 시작을 했어요. 근데 가끔가다 이제 우리 학부모님들이 애들이 뭐 정시에 집중하고 수능에 집중해야 되는데 너무 빨리 수시의 분위기를, 실제 와보시면은 여기 학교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학교 같은 데서 보면 이제 정규 수업이 막 파행적으로 움직여지거나 아니면은 뭐 자기소개서 쓴다고 막 사방팔방 뛰어다니고 이런 경우가 상당히 있었는데, 여기는 그런 부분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한 아이에게 모든 걸 맡기는 게 아니라 저희가 5월, 6월, 7월, 8월, 9월 이렇게 5달 동안의 로드맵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필요한 것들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지금부터 수시를 어디를 쓰네 이런 것들은 다 무의미해요. 그 5월 달에 아이들과 지금 함께하고 있는 건 뭐냐면은 전년도 수시 지원 현황을 파악하고 있어요. 전년도 수시 지원 현황을 분석하고 파악하는 첫 번째 이유는 뭘까요? 전년도에 수시는 다 불합격했는데, 근데 그 6개 불합격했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저걸 파악하는 건가요? 전년도 수시 지원 현황을 파악하는 첫 번째 이유가 뭐일 것 같아요?
아이들이 전년도에 수시 원서의 세부 유형을 어떻게 썼는지를 먼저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논술 전형으로 쓴 아이도 있고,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쓴 아이도 있잖아요. 그리고 교과 전형으로 쓴 아이도 있고, 어떤 아이는 논술과 학생부 전형을 한 5대5로 이렇게 섞어서 쓴 아이들이 있어요. 이걸 맨 처음에 봐야 그 다음에 이 아이의 올해 방향성을 가늠하는 첫 번째 기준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과 똑같이 쓰진 않지만 작년도에 썼던 방향성 자체가 우회적으로 이 아이의 잠재적 역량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하이퍼 리포트에는 저게 지금 다 들어가 있어요. 다 들어가 있다는 거는 저희 입장에서는 전년도에 종합전형과 교과 전형을 썼던 아이들을 먼저 다 골라내는 거죠. 다 골라낸 다음에 그 아이들의 학생부를 갖다가 다 끄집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학생부 하나하나를 일일이 다 수거해가지고 지금 전부 다 정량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별 경쟁력 지표를 우리가 지금 세 가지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교과라는 거는 학생부 성적을 그대로 다 입력해가지고 하이퍼 리포트에 그 영역별, 분야별, 그 다음에 비율별, 학년별 이런 식으로 수치를 다 나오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비교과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1차적인 검토를 그 안에 내부에 있는 걸 하긴 하지만 아이들도 이런 내용 자체를 자기 스스로 몇 개 핵심적인 포인트 있잖아요. 이걸 써서 낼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5월 말까지 그리고 6월 초 6평 전까지 이런 작업들을 먼저 마무리를 다 합니다. 그리고 논술 전형과 관련해서는 지금 아이들의 뭐 정규 수업이나 아니면 뭐 특강 이것과는 별개로 우리 하이퍼 리포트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논술 진단평가 항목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3월과 4월치 두 번의 진단평가에 대한 이른바 성적 업데이트가 올라가 있습니다. 올라가 있어요. 그럴 때 거기 보면은 뭐 C, B, 뭐 A 뭐 이렇게 막 점수가 올라가 있고 뭐 이해력이 어떻고 이렇게 막 볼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볼 때 가장 좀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 이과 학생의 경우는 지원 가능 대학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거. 요게 좀 중요하고요. 문과 학생의 경우는 적합 대학 유형이라고 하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수리논술의 성격 자체는 수리논술을 잘하는 애와 못하는 애가 그대로 서열화됩니다. 그리고 이 서열화 자체가 그대로 대학의 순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인문논술은 어떨까요? 인문논술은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인문논술에서 이 아이가 특정 부분에 있어서 장점을 가지고 있다면은 그 장점을 좀 더 적합하게 발휘할 수 있는 대학들이 위에서 아래까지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유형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연대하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막 숭실대 이렇게 같이 묶여 있을 수 있어요. 이건 뭐냐면 이제 대학의 유형이 비슷하다. 그래서 이 아이가 그 부분에서 좀 장점을 발휘할 수 있다. 요렇게 저희가 코멘트를 달아줍니다. 그러면 이 아이의 최저 기준이라든지 아니면 현재 정시 지원 가능성 같은 걸 가지고 이 아이의 이른바 수시 지원 가능성의 논술 전형 전략을 짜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집에서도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직접적으로 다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이고요.
6월 달이 되면은 이제 얼마 안 남았죠. 6월 7일 날 평가원 시험이 진행이 돼요. 그럼 저희가 그 평가원 시험의 결과치를 가지고 1차적으로 이 아이가 6월 평가원의 상위 누적을 가지고 과연 어느 대학 무슨 과까지 진학할 수 있는가, 이 데이터를 먼저 뽑아냅니다. 그렇게 가늠되는 기준이 있어야 그 다음부터 이 아이가 수시 지원 가능성의 하한선을 잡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얼토당토않게 막 쓰는, 그냥 써보는 이런 것들을 사전에 미리 차단할 수가 있어요. 근데 6평만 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3월에도 모의고사가 있었고요. 4월까지 지금 업데이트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5월달이 또 시험이 바로 있고요. 그럼 6월 이렇게 4번 정도가 있으면 저희가 평균도 내보고 6월 것도 상위 누적 뽑아보고 맨 잘한 거랑 못한 거를 뺀 가운데 걸로도 한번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밑에다가 이 아이가 지원 가능한 대학 그룹군 자체를 크게 설정을 해가지고 드립니다. 그런 것들을 다 확인하실 수 있는 게 언제다? 학부모 상담 기간. 요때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리포트를 다 만들어 드릴 거예요. 6월 8일부터 6월 14일까지고요. 직접 오셔서 하는 게 좋지만 공사 다망하시니까 오시기가 힘들면은 전화로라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오실 수 있는 분은 오시면 되고 오시지 못하는 경우는 전화로 보내드리고 그리고 관련 이 유인물 자체는 전부 다 우편 혹은 이메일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저희가 5월, 6월까지는 준비를 좀 할 예정이고요. 그 세부적으로 좀 들어가면은 저 20대 80이라는 거는 데이터 자체가 아주 명료하고 정확한 데이터는 아니에요. 그냥 제가 설명하기 쉽게 그냥 만든 거거든요. 20대 80이 뭐냐면은 우리 재원생의 한 20% 정도가 실제 수시에 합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어디서 증명된 자료냐? 어디서 증명된 자료는 아니고요. 그냥 제 경험에 의하면. 예, 제가 한 20년 정도 담임을 했거든요. 그리고 20년 정도 담임을 하고 전체 입시 지원이라든지 여러 개 학원을 다니면서 이렇게 봤을 때 대략 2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5. 그러니까 조금 못한 데는 한 15%, 조금 많이 가는 데는 한 25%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대략 한 20% 정도가 수시로 가고 나머지 80은 정시잖아요. 그죠? 근데 저 20% 수시로 붙는 애들 있잖아요. 저 애들도 세부적으로 논술하고 그 다음에 학생부 전형을 좀 이렇게 나눠보면요. 그게 또 대략 한 20하고 80이 나와요. 대략. 요게 반별로 좀 차이가 나고 뭐 전체적으로 좀 차이가 날 수는 있는데 대략입니다. 대략. 대략 한번 이렇게 그림 그려보시라고. 어? 그래서 수시 합격의 20% 정도 학생부 전형이고 80%가 논술이다 라고 할 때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게 뭐냐면은 80%가 정시니까 얘를 부정할 수 없다는 거고요. 80%가 논술이니까 또 얘를 부정해서는 안 된다는 거거든요. 지금 20% 자체가 그냥 숫자로만 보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잘 보시면은 80%하고 20%는 각각 네이밍을 구체적으로 한다면 저는 20%는 좀 더 전략에 가깝고요. 80%는 역량에 좀 가깝다. 이런 표현을 많이 써요. 그러니까 전략을 잘 세워서 가는 게 수시고 역량을 키우는 게 정시다. 근데 그 수시 가운데에서도 이미 확정된 학생부는 전략을 잘 짜야 되는 거고 역량을 키워야 되는 것은 논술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확정된 걸 전략 짜는 것과 확정되지 않았으니 이 아이의 역량을 디벨롭 시키는 거, 이 두 개를 갖다 좀 트랙을 나눠서 좀 학원에서 수시를 준비를 시킬 겁니다. 그래서 그 학생부 전형에 대한 준비는요, 요런 틀로 날짜까지 다 지금 확정을 했어요. 날짜까지 확정을 했고 제가 다음 주에 반별로 다 들어가서 이 부분을 좀 설명을 해줄 거고, 오늘 여기는 이제 하이퍼 리포트 쓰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저 다 생략을 했는데 아이들한테는 구체적인 걸 좀 더 많이 알려줄 거예요. 그래서 대략 이제 그 학생부와 관련된 거는 6월 말까지 검토가 끝나고요. 그 다음에 7월 21일까지 또 추가 검토. 제가 보기에는 우리 학원에서는 학생부 전형과 관련해서는 적게는 한 40명, 많게는 한 50명 정도 지원이 가능한 것 같아요. 현재까지 제 판단에 의하면은. 그럼 나머지 한 400명 정도는 다 논술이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애들이 추가 검토가 끝나면은 자소서를 써야 돼요. 자소서를 써야 되는데, 이거는 누가 써주는 게 아니라 본인이 쓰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쓰는지를 좀 알려줘야 돼요, 애들한테. 그래서 요걸 갖다가 한 타임 가질 거고요. 그리고 실제 아이들이 써놓은 걸 보면 또 엉망진창이에요. 그럼 요걸 가지고 또 1대1로 붙어가지고 설명을 좀 해주고 좀 첨삭을 좀 해줘야 돼요. 예전에 고3 때는 아마 이걸 가지고 뭐 9월 달까지 계속 지지고 볶고 했을 거예요. 예, 저는 지금 생각은 딱 8월 15일 전에 끝낸다, 그냥. 예, 그러면 실제로 아이들이 수시의 영향을 받고 뭐 정시 공부가 흔들리는 이런 부분들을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예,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논술 전형 같은 경우는요, 결국은 이게 딱 수치화된 뭐가 아주 명확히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정규 수업의 밀도를 좀 높인다. 지금까지 정규 수업은 그냥 반별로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반별로 그냥 선생님이 들어가 수업을 했는데 이제 2학기부터는 수업 패턴을 좀 바꿀 거예요. 반을 세 반을 묶어가지고요. 세 반씩 이렇게 묶어가지고 선생님을 세 명이 서로 다른 컨셉으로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그러면 그 세 반 내에서 아이들이 그 수업을 선택할 수 있게. 그러면 이미 논술을 좀 많이 써본 아이들, 그리고 논술 진단평가에서 높은 성적을 나온 아이들을 한 반을 묶고, 논술을 올해 처음 시작해가지고 지금 6월 달까지도 계속 헤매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좀 따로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교대를 지원하거나 아니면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아이들은 논술이 필요 없잖아요. 예, 그 아이들은 그 시간에 개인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뭐 이런 식으로 조금 트랙을 만들어 줄 겁니다. 수업은요. 그리고 두 번째는 논술 진단평가 자체는 매달마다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4월까지 되어 있고 이제 5월은 다음 주에 시험을 봐요. 그러면 이 시험 결과 자체가 항상 그 다음 달 초에 이렇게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문과 학생에게는 너에게 적합한 대학의 유형이 뭐냐, 요걸 제시해 주는 거고요. 이과 학생들에게는 너의 성적에 맞게끔 위아래의 어떤 순위를 알려줘요. 이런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매 시험마다 계속 진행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논술 특강 같은 경우는요, 아까 1번의 정규 수업 자체는 약간 수직적 성격을 가져요. 수직적 성격이라는 게 뭐냐면 좀 논술을 잘하는 애, 좀 그렇지 않은 애, 아예 논술에 문외한인 애, 이렇게 위아래의 관계라면은 특강 자체는 약간 수평적 성격을 가져갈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대학을 명시해서 연대, 아니면 수능 이전 뭐 대학들 있잖아요. 수능 이전에 보는 대학들. 건대가 빠져가지고 올해는 좀 시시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홍대, 시립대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몇 개의 트랙을 구성해가지고 요 부분은 바로 수리논술은 6평 이후부터, 인문논술은 딱 7월부터. 지금 그리고 올해는 수리논술의 변별력 자체가 최근 몇 년 동안 조금 쉬워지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과학논술의 이 성격 자체가 캐스팅보드를 갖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과학논술은 이미 3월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논술 전형 준비까지 좀 진행을 했고요. 제가 사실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계획된 부분들이 명확하게 설계된 채로 절차적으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아이들을 잘 지도할 거고요. 그리고 시간적으로는 제가 우리 소장님한테는 15분만 쓴다 그랬는데 제가 지금 25분 썼어요. 그래서 우리 소장님 강연 자체가 아마 12시 40분 정도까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조금 그 아이를 빨리 보고 싶으시더라도 조금 잘 참고 그 다음 우리 김병진 소장님 이어서 강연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투스 교육평가연구소 김병진 소장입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